사월 십구일 로또 일 등 당첨 네 가지 띠입니다. 로또는 당첨일의 운세가 가장 중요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로또 일 등 당첨의 문을 열어보세요. 자세한 내용은 쇼츠가 아닌 동영상으로 오세요. 사월은 경진월로 강한 괴강살입니다. 그래서 재물을 다룰 수 있는 사주가 일 등 당첨의 주인공. 특정 띠가 아니라도 군경검 의료금융직업군은 로또 사면 좋은 달. 십구일 무오일의 물상은 불타는 산입니다. 화산은 물이 필요하니 강한 화기를 다루는 사주가 로또 일 등 당첨의 주인공. 좋은 날과 좋은 방향이 일 등 당첨의 확률을 높입니다. 첫 번째 소띠 로또 구매 방향 서북쪽. 사월은 하늘이 주는 시련인 천살운입니다. 하지만 천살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. 십구일은 합격의 문서운과 불로소득이 가능. 두 번째 토끼띠 로또 구매 방향 동남쪽. 사월은 부귀 명예에 반한살의 재물운. 재물이 관을 생하고 합이 드는 달. 십구일은 식상생재로 베풀면 보상받는 날이니 불로소득이 가능. 세 번째 양띠 로또 구매 방향 동남쪽. 사월은 성공 명예 행운의 부자 신살인 반한살. 십구일은 힘든 날이지만 문서운과 육합이 들어 경쟁자를 이길 수 있는 날입니다. 네 번째 쥐띠 로또 구매 방향 북동쪽. 사월은 화개살과 삼합의 운입니다. 사월은 관인상생으로 용과 합이 들어 좋은 운기입니다. 십구일은 재성이 들어오니 로또 당첨의 기회입니다. 소띠, 토끼띠, 양띠, 쥐띠 여러분. 사월 십구일 로또 일 등 당첨의 주인공이 되시길 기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주에 만나요.